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순간까지 읽어야 합니다. 아무리 아바타라는 영화가 지금 3시간 20분짜리래요. 지금도 300만이 넘었답니다. 3시간 20분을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예매가 안 된대. <laughs> 재벌집 막내 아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하나님의 교회에서 말씀 듣는 거, 말씀 읽는 거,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왜 그렇게 싫어할까? 왜 그렇게 힘들어할까? 참 신비한 거죠. 그것도 신비해. 왜? 이걸 하는 말씀은 생명이고 빛이기 때문에요. 어둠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죄악된 인간들은 본래가 싫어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말씀이 빛을 환하게 밝히면 내가 다 드러나잖아요. 사람의 비밀이 다 드러나고. 우리 사람은 만물보다 부패한 게 사람이니 얼마나 냄새나고 더럽겠어요. 저도 그 말씀을 보면 늘 죄송하고 두렵지. 그래서 이유 없이 까닭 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하는 거예요. 저런 참 본질적으로 그 본질적인 속성이 그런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무신론자나 또 지금 신을 믿지 않는다는 사람이 통계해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50, 우리나라는 70 몇 프로가 되더라고요. 신이 없대요. 환생은 믿어. 불교는 좋대요. 기독교는 혐오한대. 60% 정도가 그렇습니다. 교회 호감 있는 사람들이, 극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60%가 넘고요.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점점 떨어져서 지금 20%도 안 된다고 합니다. 속성상 그렇다는 거예요. 속성상. 물론 교회가 뼈저리게 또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하게 살라 하시는데, 내가 정말 의롭다고 인쳤으면 진리로 진리의 사람이면 진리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고, 거룩하면 거룩한 성화의 삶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 당연하죠. 그렇지 못하니까 손가락질을 당하고, 언약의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하니까 땅에 밟혀 짓밟히는 것, 그것은 내 책임이고 내가 잘못한 책임, 그 책임까지 주님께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 그것까지 맡겨서는 안 돼요. 선악과는 지가 먹어놓고 하나님을 탓해서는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회개해야죠. 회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다윗이 위대한 것 두 가지, 기름 부은 자를 상하게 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기름 부었으니까 사울같이 그 원수도 자기 마음에 안 들어도 죽일 기회가 있어도 시퍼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원수도 쇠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생각해서. 하나님의 종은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거죠. 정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이 정리하십니다. 하나님이 정리하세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쿠데타를 일으키고 사람들 쏙살거리고 돌아다니면서 마음에 안 들고 은혜가 안 되니 바꿔야 된다고 바꾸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당치 않으면 하나님이 정리하십니다. 우린 그 사실을 믿습니다. 끊임없이 그 배후에서 사탄은 우리를 정죄하죠. 비판하고 자꾸 판단하게 합니다. 그리고 분당을 일으킵니다. 저게 옳은 거야? 정말 먹지 말라고 그랬어? 그리고 끊임없이 분탕질을 합니다. 분열을 시킵니다. 그리고 자기 세력을 만들어서 또 분당하고 분열시키죠. 그 배후에 사탄이 있습니다. 그들이 또 어쩔 수 없이 하나님 그리스도의 언약의 후손의 발꿈치를 무는 역사가 있어요. 내가 잘못해서 잘못한 부분도 있죠. 그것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우린 다시 그렇지 않도록 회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보내신 자의 말씀을 잘 들어야죠. 보내신 자의 말씀을 보내신 자의 말씀을 들어야죠. 신천지의 말을 들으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 보내시지도 않았는데 하는 그 또 세상의 과학과 과학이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보내신 자의 말씀을 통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지 않고서는 다 그것은 진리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진리의 말씀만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지 않는 세상은 미워할 수밖에 없다니까. 이유 없이 미워하고 어찌 보면 이유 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게 합니다. 그러다간 다 묶여져서 결국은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지게 되죠. 그 싸움을 계속 싸웁니다. 오늘도 제가 말씀을 오늘 읽을 건데 왜 이 말씀을 먼저 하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저 하나님 말씀을 읽으려고 섰는데요. 또 전해야 될 말인가 보죠. 또 나도 이 말씀을 들어야 될 말씀인가 보죠. 자꾸 신천지가 왔다 갔다 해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 가는데 그들이 자꾸 헌하늘과 헌 땅을 만들어요. 아이 참. 신천지란 말이 새하늘과 새 땅이란 말이잖아요. 그게 성경에서 있는 가장 귀한 말씀인데 그거를 아주 그냥 이상한 것으로 먹칠을 하고 덧칠을 해버려요. 그런 거예요, 사탄의 역사는. 그 말조차 못 쓰게 하잖아요. 그 말을 쓰면 이상하게 생각하게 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인데 그것을 말하지도 못하게 이렇게 왜곡시켜놔. 새하늘 새 땅을 얘기하는 데는 이상한데. 아, 성경에서 천국과 요한계시록의 새하늘 새 땅을 얘기하지 않는 말씀이 더 이상한 거죠. 근데 그 말씀을 잘 해석하고 올바로 전해야 되는데 이렇게 영적으로 어지러운 세대예요. 이걸 온전히 분별하려면 말씀의 능력과 빛밖에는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번 청지순례에도 저희는 구약과 신약에 있는 말씀들을 함께 읽어나갈 겁니다. 그 한편에서는 또 그래요. 왜 말씀을 읽는데? 그럼 불경 읽어야 되겠습니까? 아니, 하나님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세워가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닌가요? 너무 길대. 3시간 20분짜리 아바타는 열심히 부르 다니시는데 한국교회 망조는요, 예배 시간이 10분, 20분, 30분, 주일학교 애들도 5분 말씀 듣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망해가는 징조인 거예요. 주일은 원래 주님의 날입니다. 여러분, 주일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는 사실은 주의 부활 안식날, 주의 부활절 그러거든요. 안식일 그러면 이상하게 또 이상한 안식일을 생각하게 되니까 이것도 말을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과 안식일 그렇게 잘못 오용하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는 건데요. 이게 일곱이라는 게 여기 일곱 등잔도 있습니다. 그것도 다 우리는 월화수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원래는 창조의 신비를 죄송 얘기하죠. 우리가 월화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그렇죠? 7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주일의 개념이 그런 거예요. 첫째 날, 둘째, 셋째, 넷째, 다섯, 그 다음에 안식일. 그렇죠? 제7일에 안식하셨으니까. 우린 1, 2, 3, 4로 가는 게 아니라고. 우리는 월화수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일주일간도 첫째 날부터 시작해서 안식의 날까지 이 날을 조명하는 겁니다. 이게 말씀 속에 들어가서, 그래서 주일은 안식일이에요. 그 다시 첫째 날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화수가 아니고 사실은 우리는 월화수는 다 그게 무슨 뭐 월, 달, 별, 목성 이게 다 역학 가운데 나온 거거든. 이게 세상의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게 우리가 사용할 게 아니라고 이게. 근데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어. 말씀의 근거에서요. 우리가 주일도 주의 부활 주일이죠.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그 주님의 시간이에요. 주님의 시간.
십일조 드려야 되는 것처럼 그날을 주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시간 보고 말이지 계속해서 나중에 어디 가는가 보면 술 먹으러 가. 어디 가는가 보면 TV 보러 가. 어디 보러 가는가 보면 월드컵 보러 가. 월드컵도 봐야 되지만 주일 예배 시간을, 그 거룩한 시간을 잡아먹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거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켜나가는 것이 거룩한 복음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아주 단순하죠. 복음은 단순한 거예요. 그래서 지겨운 거죠. 지루한, 아유 뭐 대단한 게 있어? 레위기서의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 거룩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5번의 제자와 7번의 절기가 있습니다. 절기를 계속 지키죠. 단순한 거예요. 두 달마다 한 번씩 절기를 지킵니다. 두 달마다 한 번씩. 아주 단순한 건데 그렇게 해야 삶의 문화가 돼요. 운동을 하죠. 오늘 우리 똑같은 말씀 있는 거예요. 운동하죠. 이 운동을 똑같은 거 하지 그럼 다른 걸로 합니까? 이 매뉴얼과 방법이 똑같지 않으면 힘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읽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도 반복해서 읽는 거죠. 근데 신비한 게 있어. 아바타는요, 그 기가 막혀가지고 2조 뭐 5천억을 쏟아부어가지고 하다 보면요, 이게 무슨 체험하러 오는 것 같대. 아이고, 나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신비하대. 뭐 내용은 어떻다 하더라도. 근데 그거 3번 볼 수 있어요? 4번 봅니까? 어떤 분은 10번까지는 봐. 월드컵 그 게임 장면, 그리고 그거는 한 500번은 보나? 어쨌든 그거는 좀 세. 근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요, 그게 오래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은 자꾸 바뀌는 거예요. 뭔가 자극적으로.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안 그래. 예수의 법은 안 그렇다고. 예수의 법은 2000년 전이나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게 말씀 읽으면요, 이상하게 그 순간 또 새로운 맛이 생겨. 그게 샘물이거든. 이게 신비한 거라니까. 똑같은 거를 아유 지겹게 내가 아는 말씀인데 할 순간 마음이 닫혀서 그런 시험이 드는 거예요. 그게 아는 말씀이요, 뭐 하는 말씀이요. 오늘 때에 따라서 주시는 말씀이고 밥인데 그 속에 들어가 봐요. 수천만 가지의 뜻이 있다고. 그렇죠? 그걸 느끼는 사람. 그러니까 먼저 에이 내가 다 아는 거야. 조금 안다는 사람이 위험한 사람이야. 신학교 가서 먼저 안다는 사람들이 다 잘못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어떻게 다 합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다 하냐고. 그런 교만에 빠지면 이게 딱 닫히는 거야. 마음이 닫힌다. 안 들어와요. 근데 신비하게 이 예수의 복음의 말씀, 언약의 말씀은 날마다 똑같은 걸 듣는데 똑같지 않아요. 이게 신기입니다. 이게 신비야. 이게 하나님 말씀이 신비라고. 약속이라는 말만 들어도 우리 가슴이 아주 펌프질 하잖아요.
그냥 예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말만 들어도, 그렇죠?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생명의 신비입니다. 오늘 그 말씀 읽는데 우리가 그래서 청지수련회는 첫 번째 수련회도 다윗의 이야기, 그리고 마태복음과 요한복음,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은 복음서의 꽃이니까요. 또 오늘도 읽게 되는 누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 중에 누가복음에 마태, 마가에 없는 말씀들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같이 쭉 읽어가죠. 또 복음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말씀이니까 그걸 끊임없이 읽어갑니다. 그래서 신천지가 자꾸 와서 건드리고 들어와서 자꾸 이상한 짓거리들을 하고 보이지 않게 그 얘기는 우리가 사탄 역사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이면에 성령이 얼마나 더 뜨겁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의 반증이기도 합니다. 잘 되지 않으면 안 들어오는 거죠. 훼방하려고 들어오는 거죠. 딱 보니까 죽어가고 있어. 손도 안 돼. 그죠? 죽어가고 있으면 손도 안 된다고요. 나도 죽는데 뭐 와서 건드려. 이상한 소리만 나지. 잘 되는 곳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럴수록 우린 더욱더 모세 왜 모세 떠둥거렸어요? 아론을 옆에 세웠으니까 아론을 통해서 역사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세요. 영적 질서가 있고 구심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영적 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해, 부족해. 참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세우시는 영적 질서를 명심하세요. 오늘 말씀을 왜 하는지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읽어야 될 게 많은데, 예, 읽을 때까지 읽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의 양과 질이 중요하다 하셨어요. 기도에도 양이 있고 질이 있는데 질도 중요하죠. 그러나 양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채워놔야, 다윗처럼 죄악 가운데 빠져있을 때도요, 그 내공을 싸우면 하나님께서 한번 은혜로 그 영혼을 깨우면 단번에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평소에 주의 말씀을 듣지도 보지도 기도도 않는 사람들은 감각이 없어져요. 조금만 시험이 오면 그냥 죽어버리고 말아. 오늘 생명을 살리는 시간입니다. 제가 생명과 타협할 수 있겠어요? 오늘 기도하시는 우리 기도와 말씀, 제가 이걸 타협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 어떤 종에서든 하나님 말씀과 기도하는 그것들을 타협할 수는 없어요. 누가 와도. 그건 생명을 가지고 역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과 타협할 수 없어. 그렇죠? 과천소망교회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여기 세운 종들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시작을 해서 어린아이가 어떻게 5분 이상 말씀을 못 듣니까 5분만 전해야 됩니까? 말도 안 되죠. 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키워야죠.
제가 여기 담당자도 계시니까 말씀드렸어요. 오늘 그 말씀, 주일 교사들이 11시 예배를 드립니다. 보통 아이들 이렇게 맞춰서 교사들은 반드시 9시 예배에 참석을 하게끔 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은혜를 전해야 되는 거지 뭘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나 또 하나님 일꾼들, 예배를 참석하지 않는 분들도 마찬가지. 우리 직원들도요, 하나님 일도 쉽지 않죠. 하나님 예배를 드리지 않고 은혜를 말씀 속에서 경험하지 않으면요, 끊임없이 불평을 해요. 일은 일대로 안 돼요. 결국 일을 놔버려. 그리고 나가서는 이상한 교회 가니까 그래서 교회 가까이 가면 안 된다. 교회 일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상한 소리나 하고 다닌다. 복받을 일이죠. 잘 감당하면. 여기부터 시작해서 방송실도 방송을 하는데 예배를 안 드려. 방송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찬양대도 찬양을 하는데 예배를 안 드려. 예배하고 예배 시간 나가버려. 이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예배 시간에 다른 데서 다른 일을 한다? 그 일 하는 일의 원천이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거든요. 예배를 예배로 드리지 않으면 일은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안 되는 겁니다. 수예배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께 행복밥상 나누죠. 말씀 나누는 시간이에요. 행복밥상 가족들 말씀이 빠지면 그건 밥상도 아니에요. 반쪽 밥상. 아니, 그건 온전한 밥상일 수가 없지. 밥을 먹어야 되지만 육만 삽니까? 영혼이 살아야지. 그래서 계속 말씀 밥상, 예수의 언약밥을 나그네 걸리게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잘 하고 계신 분들한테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 내가 이거 들어야 될 사람들은 또 안 들어요. 이거 또 어쩔 수 없어. 전달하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전달하셔야지. 우리 누가복음의 말씀 잠깐 하고요. 요한계시록 1장 말씀만 얘기하고, 그리고 아니 자꾸 와서 여기도 카페도 와가지고 이 신천지가 뭐 공부를 하고 애들까지 데려와서 공부를 시키는데, 거기 보면 요한복음 1장, 12장, 13장, 14장, 17장 아주 그냥 우리가 그렇게 공부하라고 그러면 아마 다 나갈걸. 아휴, 2시간 반, 3시간 앉아서 그 공부를 하면 애들을 가르쳐요, 그거를. 아이고 참. 거기 한번 그 말씀에 빠져버리면 거기 있는 악한 영들과 함께 그냥 암만 부모가 얘기해도 안 들어. 그 사로잡히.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보호해야 하는 거예요. 미리 평소에. 또 이상한 책 같은 거 갖다 놓고, 잘못된 책 있잖아요. 그 이상한, 잘못 오해가 가득한 책들. 그거 한 권 줘보세요.
그걸 또 조장을 한다? 요만한 뭐로 만들어서 그거 보호하지 못하면 그게 무슨 일꾼입니까? 무슨 가족들 아무리 사랑한다고 하지만 그걸로 한번 그 영혼이 그쪽으로 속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가 말려? 아무도 못 말려. 그래서 평소에 말씀으로 자꾸 행복밥상에서 그 말씀을 먹여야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